어이.
아, 고생했어 아주 그냥 시원하게. 왜
뱀!
그래? 아유, 나 이.
아, 형님.
응.
아, 그쵸. 오늘 비빔면 사왔어요.
그래, 아, 비비면 좋아.
날씨도 덥고 해서. 예.
아유, 간단한 걸 해, 간단한 거.
형님, 오늘 비빔면.
오늘 비빔면이야?
예.
<laughs> 이야.
예, 산속에서는 라면만 드셨지 비빔면은 못 드셔보셨죠?
아니, 진짜 나 이거 색다른데?
여름이니까, 형님.
어, 좋지, 좋지, 좋지.
여름이니까 오른손은 비비고 왼손으로 비비고 팔도 비비면.
아, 그래? 왼손, 오른손 나눠서 비벼야 되는 거야?
그렇죠.
<laughs> 한번 해줘봐. 아, 난 진짜 몰라가지고.
오른손으로 비비고 왼손으로 비비고 비비면. 맞죠, 형님?
안 몰라.
옛날에 그 광고 있지 않습니까, 형님?
아니, 테레비가 없는데 무슨 광고야, 참나.
<laughs> 아니, 예전에 형님.
아, 예전에 모른다니까. 나는 산으로 산으로만 몇십 년을 도는 사람인데 내가 뭐 어떡하냐.
뭐, 아니 문명한 거는 아예 거리가 머네, 형님.
나는 비문명을 좋아하기 때문에.
예.
<laughs> 막걸리.
자,
알겠다. 아이고. 정말 또 왼손으로 돌리고 뭐 해봐. <laughs> 오! 오! 그래, 막걸리는 이 맛이야. 아이까, 아이까 뭐.
막걸리도 여기서 먹어야지, 형님.
야, 너구라고 두 번 먹으면 이 PD 죽을 것도 없다.
오리지널 되니까, 형님.
아, 우리 다 먹어버려, 그냥. 이 PD야 뭐. 하여튼 오른이라 고생 많았어. 아이, 고마워. 나는 이렇게 한 번씩 찾아주면 너무 고마운 거야.
아, 형님, 지금 젓가락을 안 들었네.
아, 일단은 괜찮아, <laughs> 괜찮아. 자, 정성스럽게 한잔하자.
야,
어이, 고마워.
아, 맛있다.
아, 정말 완샷이네요.
야,
형님도 완샷이네요.
아, 맛있죠, 형님.
아우, 야, 근데 이거 대접인데? 어우, 아, 배가 불끈해.
그게 520ml예요, 형님.
이거 무거운데? 아, 520 그 어디 갈았어?
네? 아, 살 때 써있더라고요.
그 수치를 어떻게 알아? 아, 고마워. 어우, 배가 불끈해. 아, 맛있다, 진짜. 아, 이것도 건배 한번. 건배!
짠.
면발이 굵죠?
굵고 면발이 탱글탱글해.
음.
탱글탱글. 응?
찬물에 씻었잖아요, 이거.
아.
석간수에.
더군다나 저 석관도 시켰으면 뭐 게임 끝난 거지 뭐. 응?
얼음물보다 더해요, 형님.
<laughs> 그러니까. 아니야, 맛있다, 야.
야, 오늘.
어우, 그래서 고마워. 어우. 아, 근데 이 그릇이 말이야. 일반 그릇이랑 비슷해. 엄청 무거워. 이거, 어우, 많이 들어가.
아니죠, 벌써 네 잔이잖아요. 없어요.
에이?
만져.
진짜요?
아, 네, 먹을 거 반잔만 더.
네. 없네. 아니, 동생 먹을 건 충분해.
예, 아, 충분해요.
아, 충분해.
아이,
아, 고생했어, 아주 그냥. 시원하게. 야. 왜 그래? 아유, 나 이, 어우,
뱀 <laughs> 나타났대, 뱀 나타났대.
어우, 아우.
<laughs>
아, 막걸리 다 눈으로 들어가서. 아니, 뱀이 어디 있는데?
야, 어디, 어디, 어디. 야, 라면 다 섞어. 아, 야, 라면 다 섞어, 헤이.
아유. 나 라면 반절도 못 먹었는데. 아우. 아우. 나 막걸리. 야.
아, 예. 형님, 제가 정만이가 막걸리를 형님 얼굴에 뿌렸어요.
자, 앉아.
뿜었어요, 뿜었어요.
아우.
뱀이야, 뱀.
어, 이거 봐. 아우, 나 여기서 빨래기도 힘들어 죽겠는데. 야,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아니, 근데 그건 그렇고. 어어어. 야야야, 뱀 여기 있다, 뱀 있다.
어디요?
오오오, 어디로 갔는데?
아, 이거 저, 여기.
어, 어디?
예, 탁자 밑에. 예, 모자 치우십시오. 여기 딱 숨어있네. 아, 정말 이걸로 할 만했네.
아, 큰일 날 뻔했다, 저, 씨. 아니, 아우. 제가 발견했으면 내가 어딘데, 나 발인데 물렸을 것 같은데.
아, 네, 요 나무 탁자를, 나무 의자를 제껴야 돼요.
어딨어? 어디? 보여? 보여? 아, 가만, 잠깐. 아니, 막 하면 돼.
이 밑에 있잖아요, 이 밑에.
아, 여기 보인다.
네.
아휴, 여기 나오면 7.4야.
7.4 같은데, 형님.
아휴, 가만히 있어봐. 자, 할게요.
응.
하나, 둘, 셋! 오!
이야.
어휴, 아이고, 야.
있죠.
있어.
아, 7.4야, 7.4.
야, 이런 데 흙 묻었다. 여기에, 이게, 여기 이쪽에 들어와 있었던가 본데, 얘가. 아, 야, 잡아다가 멀리 가야지, 안 돼.
야.
아우.
난 제가, 난 뭐 하나 있어요, 뭐 하나 있어요.
내가 세상에 내가 밥 먹다가 내가 이 발 밑에서 뱀 나온 건데 처음이네. 아우, 이거 어떡하냐?
아, 잡아야죠.
아휴, 그러니까, 아니, 일단 잡아서 멀리 갔다. 저 방사시켜야지 안 돼. 여기서 얼쩡거리면 큰일 나. 내가 그 밤낮으로 뭐 다니는 곳인데.
아, 형님 항상 여기 계실 때 장화 신으십시오.
아, 그럼요.
아, 진짜 큰일 나겠네.
나는 그냥 눈이 오나 비가 오나 나는 뭐 평상시에도 장화 아니면 살지를 못해. 다른 건 몰라도. 아니, 근데 얘가 이랬는가 보다. 느낌이. 여기 좀 틈이 있잖아.
아, 예, 예.
봐봐. 여기 동그란 틈이. 얘가 습기가 있으니까 이 속으로 들어가서 이거 딱 맞네. 이 속에 들어있었네. 근데 이쪽으로 이렇게 나오는 걸. 아우.
형님, 오죽해서 밥상을 다 덮었겠어요, 형님.
이야. 아니, 나는 세상에 나는 여기서 밥 먹다가 이렇게 뱀이 나온 건 나 진짜 처음이네, 처음. 아, 이거 생각만 해도 이거 장난 아니다, 이거 진짜.
아, 예, 형님 뭐 오랜만에 비빔면 드시는데 뱀이 나타나서.
얘를 좀 끄집어내서 저쪽으로 좀 간 다음에 안 돼. 여기 좁아서 잡지를 못해, 내가. 가만있어, 조금. 오우. 알았어. 어우, 이거 대물인데. 오, 오.
아, 여기 들어갔어요.
가만있어, 가만있어. 아, 저쪽으로 좀.
아, 형님 여기 나무 밑으로 다시 들어가요. 여기 다시 들어가요.
야야야야야.
예, 나무를 반대로 제껴야 되겠는데.
이러니까, 이런데, 이게 이렇게 은폐은폐해서 숨어 있으니까 모른다고 내가 얘를. 알 수가 있나, 이걸.
네, 여기 들어갔어요. 예.
아, 가슴은 나 코에 지금 막걸리 들어가가지고. 아우, 눈이고 뭐고. 정만아, 일단 내가 너 막걸리 때문에 눈이 안 보여. 그러니까 세수 좀 하게 물 좀 떠와.
예. 아유, 죄송합니다, 형님. 아이고, 저도
아니, 어디 있어?
아, 여기 있어요.
놀래가지고.
아, 있어, 있어?
예.
아, 잘 좀 감시 좀 해. 나 세수할 동안.
저도 형님 놀래가지고, 아이고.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 좀 뿌려줘. 와.
뒤에도 막걸리 막 다 묻었네.
아.
아, 형님 뭐 여기 옆에도 그리고 뒤에도 뭐 막걸리 <laughs> 다 뿜었네.
아유, 나 진짜 나 이런 날벼락.
다 뿜었어.
<laughs> 와.
아니, 오죽했으면 형님, 밥상이 딱 디비지고 형님 막.
<laughs> 그런데 이런 데는 이렇게 막 그 괴목이나 이런 것들이 막 그 오래된 것들이 많아가지고
아니, 진짜 설마 뱀 나올 줄은 꿈에도 생각 못 했어요.
이런 데로, 아유, 조심해야 돼.
형님.
이게 나는 얼마나 힘들겠어, 이런 데서 생활하는 게.
난 제가 왜 저러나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왜 저러나 했죠.
아유, 그러니까 나 깜짝 놀랐지.
그 놀랄만 하네. 뱀 보니까.
웃는 것 같고 제가 이제 뭐 형님들 앞에서 그렇겠어요.
야,
아니, 막걸리는 완전히 다, 나 아주 말았네, 말았어, 아주 그냥.
막걸리 괜찮죠. 저 비빔면 안 뿜은 게 다행입니다, 형님. <laughs>
아, 근데 어떡하냐. 올라온 사람 배고파서 비빔면 먹지도 못하고 이게 다 난리가 났는데.
아, 그러게.
야, 일단 동생 내가 얘를 좀 어디 멀리 좀 내가 방사를 시킬 테니까 그랬다고 내가 여기서 뭐 얘를 잡겠어, 어떻게 하겠어. 정만아, 잠깐만. 내가 이걸 잡을 테니까 네가 좀 나무 좀 제껴봐.
아니, 저.
아, 그럼 어떡하라 그럼 이걸 나 혼자. 아이 진짜 참.
뱀 때문에 형님 죽여버렸는데 또 뭐.
야, 이 사람아, 나 이거 뭐 이거 하나만 해도 힘이 얼마. 너무 빨리.
형님.
뭐라고? 안 한다고 또? 아, 광택이 같아서는 다 하는데.
아, 이 밑에 있어요, 이 밑에.
씨.
아, 이 밑에 있어요.
안 보이는데?
아, 나무를 다시 뒤집어야죠. 아, 어디 도망갈라. 아, 불안해.
안 돼, 안 돼. 여기서 놓치면 안 돼.
응.
여기 사람 사는 집인데. 아, 나 참 골치 아프네. 아, 한번 해봐. 아이, 진짜 또 제 말 안 듣네, 진짜.
어, 어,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있다.
아니.
아, 라면이 미끄러져 버렸네. 아유, 오늘 라면 때문에 여름은 죽네.
<laughs> 네, 진짜 웃으면 안 되는데. 네.
아이, 지금 이거 찍는데 이 사람아, 나는 사람이 좀 죽겠는데 웃으면 어떡해.
아, 죄송합니다. <laughs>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네. 아, 여기 딱 있네.
딱 있네. 아, 그런데 얘 땅 색깔하고 이런 거 다 비슷하기 때문에 유장색이 얼마나 이게 강하냐고.
네.
얘가 아주 끝내주네.
아, 그러게.
그러니까 이걸 모른다고 이걸.
와, 얘가 또아리를 딱 들고 있어요.
아우,
이 꼼짝을 안 하네. 꼼짝을 안 해.
얘가 용수철처럼 튀어오는 데니까 그래. 됐어. 아, 잠깐만. 아니, 내가 이 풀숲 때문에 어떻게 하지를 못하겠어.
네.
그대로 가만히 있어봐. 조금 나와야지 안 돼.
아, 얘 머리를 봐도 엄청 빨라.
어우, 아니 잠깐만. 내가 작대기 다른 걸로. 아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오, 어디로?
아니, 열심히.
아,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아, 이놈 빠르네.
야. 아, 또 들어가네. 또 들어갔어요.
어어어.
또 들어갔어요.
아, 가만히 있어봐.
아, 예, 보여요.
내가 제낄게요.
아, 그저 들어가진 않고.
내가 제낄게요.
예, 예. 아, 손 조심하시고.
아, 그니까 얘 탁 튀면서 물리면 가.
네.
으아!
아, 여기 있잖아요.
보여, 보여? 여기 있다. 아, 가만히 있어. 야, 여기 잡아야 될 것 같은데? 가만히 있어봐. 저쪽으로. 으차! 됐다, 됐다, 됐다. 됐어, 이제 됐어.
오, 오, 오.
아이고, 아이고, 이 라면 때문에 몇 번 미끄러지겠다, 이거.
아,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진짜 조심하셔야 돼.
알았어, 알았어. 아이고. 어이. 아휴.
오, 오.
야, 이거.
아, 얘 빠르네. 오,
아이고, 씨.
빨라요. 오.
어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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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물어, 물어, 물어.
아, 나도 어쩌지를 못하겠네, 이거. 오늘 이렇게 빠르니까. 어휴. 아, 멀리 가야 돼, 너. 여기 있으면 내가 어떻게 잠을 자냐고. 방에 잠을 자야 되는데, 밤에. 어휴, 얘 틈을 안 주네, 얘가. 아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어!
어.
아, 깜짝이야. 아, 이거.
아, 아니, 돌 밑으로 들어가요.
안 돼, 안 돼. 들어가면 안 돼. 들어가면 안 돼. 아, 얘 오늘 애를 먹이네.
돌 밑으로.
왜 이래. 아이씨. 멀리 가야 된다고. 아, 문다, 물어, 물어.
아, 너, 야, 무네. 아, 얘가 독이 바짝 올랐어.
아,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유, 힘드네, 얘.
아, 조심하세요, 형님.
어, 알았어. 어휴, 나 이럴 때가 제일 겁나. 나도 마찬가지야, 너. 이거 핵 머리 돌리면서 물었다 하면 가는 거야. 어우. 야, 이 색깔 봐봐.
야, 야, 이놈 크네.
아휴.
이놈 커요.
아직 밥 먹다가 이래가지고, 나도 지금 목에 걸린 것 같다. <coughs> 저기야, 아, 왜 벌이 날라와, 또. 하, 어떤 산속 생활의 그러한 힘든 부분이 이런 거야. 세상에 이, 어우.
이거 7.4 맞죠, 형님?
아, 7.100% 7점 사지.
예.
내가 한번 얘기했잖아.
예.
여기 위에 부분에 일단 그 하얀 그 줄이 없으면은, 눈썹처럼 줄이 없으면은 100% 그건 7.4야.
예.
있으면은 살모사야. 아유, 아유, 다리가. 아우, 다리가 막 그냥
야, 이거 저 이놈 싸납게 생겼다.
일어나지 못하겠네. 아니야, 일단 가, 가. 오.
아, 저 라면을 다 엎어서 어떻게 하나.
아니, 지금 라면이 문제가 아니야. 아유. 동생 따라오지 마. 내가 멀리 가서 얘를 방사시켜놓고 돌아올 테니까.
예. 아, 예.
아휴.
조심하세요.
어이. 얘 놓는 순간에도 조심해야 돼. 놓는 순간에도.
야, 여기 뭐 난장판 됐다. 난장판 됐어.
치워야죠, 또. 아이씨. 밥 먹다가 뱀이 나타나가지고만. 아유.
그, 저, 비빔면 얼마 먹지도 못했지, 그지? 그 젓가락이 거기까지 날아갔네요, 참. 저거 목표님 무슨, 어?
아니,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
아, 대낮에 날벼락, 아니, 날벼락이 아니라 막걸리 <laughs> 폭탄을 맞았냐.
아우.
<laughs> 버리고 와, 좀 이때. 구덩이에요. 어?
예. 아휴. 동생, 내가 사실상 이 산속 생활을 벌써 내가 몇십 년을 하고 있잖아. 저 속리산보다 따지면은. 그런데 이게 아무리 추운 겨울 엄동설한에도 어쨌든 뭐 장작되고 뭐 어떻게 해서 뭐 근근히 살아갈 수 있는 이런 여건이 되는데도 내가 이 여름만 되면 어떤 막 노이로제 걸려가지고 이 뱀에 대한, 특히 내가 이러한 그 샘물가 같은 데서 엎어놓은 이런 양동이 하나를 제대로 못 든다니까. 혹시 거기에서 튀어나올까 봐서.
아, 그러겠어요. 오늘 보니까.
그래서 이 뱀에 대한 막 그런 어떤 스트레스가 난 여기 살아가면서 제일 힘들어, 진짜.
예.
오죽하면은 막 그런 막 악몽, 막 트라우마 이런 데 막 내가 막 아유, 막 진저리를 친다니까.
아, 오늘 진짜 예, 사람 안 물리길 천만다행이네요.
아니, 생각해봐. 그러니까. 아니, 딴 것도 몰라. 세상에 이불 속에서 뱀 7마리하고 잤다는 사람은 아마 거의 뭐 기네스북에도 없지 않을까. 물론 이제 캄보디아나 저쪽 동남아 쪽에 그렇게 따뜻한 지방은 가능하겠지만은 이런 높은 고산에서 여기는 전부 나오는 게 다 7.4야. 7.4는 우리나라 서식하는 뱀 중에 제일 맹독사란 말이야. 이런 거하고 막 장화 속에서 나오지 막 어디서 나오지 뭐 함지박서 나오지 말이야. 이불 속에서 나오지. 아휴, 한번 내가 이러다가 내 명대로 못 살을 것 같아. 뱀 때문에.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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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진짜 힘들어. 아유.